안녕하십니까. 이정완입니다. 오늘은 유비쿼터스 명상 14번째로 자존감 있게 살자라는 주제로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나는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이렇게 점점 더 성공에 가까이 가도록 정해진 운명이다. 나는 반드시 발전하고 성공하는 운명이다. 하루하루를 감사하면서 자존감 있게 나 자신의 스타일로 나 자신의 인생을 설계하면서 오늘 하루를 즐겁게 생활하자. 과거는 과거로 묻어두고 어제는 이미 돌이킬 수 없음을 직시하자. 하루하루를 자존감 있게 나의 방식대로 나의 계획대로 실천하고 행동하자. 단지 오늘부터 앞으로 남은 시간만큼은 나의 방식대로 나의 계획대로 실천하고 행동하자. 이렇게 하면 나의 인생은 반드시 성공한 인생이 된다. 내가 가장 절실하게 바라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지금 처한 상황에서 지금 주어진 환경에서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오늘 현재에 충실해야 한다. 오늘 현재에 충실하자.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지 말자. 다른 환경과 비교 평가하지 말자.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나 자신일 뿐이므로 나 스스로에게서 자기 자신을 발견하여 나 자신이 되어야 한다. 오늘 현재에 충실하자. 그 어떤 일이 있더라도 목표 달성을 위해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말자. 즐겁게 행복하게 오늘 하루를 살려면 오늘은 즐겁고 행복한 그것만을 생각하자. 오늘은 내가 축복받은 그것만을 생각하자. 오늘은 활짝 환하게 웃는 모습으로 최대한 즐겁게 지내자. 오늘은 다른 사람들에게 다정하게 대하고 친절하게 행동하자. 오늘은 다른 사람들을 칭찬하고 그들의 실수를 용서하자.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나든지 조용히 그리고 침착하게 지혜롭게 행동하자. 오늘은 어쩔 수 없는 불가피는 인정하고 결과는 겸허하게 받아들이자. 오늘은 성공했던 기쁜 일만을 생각하고 실패했던 고통은 되새기지 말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